여기 인류 역사상 최악의 신이 있습니다. 메소아메리카의 물의 신 틀랄록입니다. 그의 기원은 올멕 문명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한때는 중미 최고의 주신으로 숭배받았습니다. 하지만 틀랄록의 진짜 무서운 면은 아즈텍 문명에서 드러났죠. 아즈텍인들은 틀랄록이 노하면 홍수나 허리케인이 몰아친다고 믿었고, 반대로 그가 은혜를 베풀면 비가 내려 풍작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비가 오지 않으면 이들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기우제를 지냈습니다. 아즈텍인들은 비를 부르기 위해 어린이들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또한 아즈텍인들은 아이들이 눈물을 흘릴수록 땅이 비옥해진다고 믿었기에 어린이들이 울지 않으면 사제들은 그들의 손톱을 뽑아가며 고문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단 위에서 목을 베어 희생시켰습니다. 단지 전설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실제로 테노치티틀란 근처에서 틀랄록에게 바쳐진 마흔두 명의 어린이 유해가 발굴되었습니다. 그들은 심각한 영양실조와 질병에 시달리던 불과 여섯 살 전후의 아이들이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틀랄록뿐만 아니라 케찰코아틀 같은 다른 신들도 어린이 제물을 요구했어요. 아즈텍 달력을 보면 일 년에 몇 번이나 어린아이들을 제물로 바쳤습니다.